이 제도는 어떤 사업자가 도입하면 좋을까요? 절세를 원하는데 업종 특성상 비용이 부족한 곳, 예를 들어 병원이 이런 것들을 많이 합니다. 또 직원 복지에 관심은 있는데 사 대 보험 증가가 걱정돼서 복지를 늘리지 못하고 있는 사업체라면 사내근로복지기금 도입이 도움이 됩니다. 고용노동부도 실무 매뉴얼을 통해서요, 근로자에게 복리후생비를 지급하고 싶으나 매년 정기적으로 지급하기 힘들거나 이에 대해서 세금 감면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 사내근로복지기금을 활용하면 좋다고 가이드를 주고 있습니다. 장점이 많은데 딱 두 개만 정리해보면요. 하나, 출연하는 것만으로도 비용 처리가 된다는 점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죠. 보통 비용은 소비할 때 비용 처리가 되지만 사내근로복지기금의 경우 출연을 할 때 사용하지 않아도 계좌이체하는 해에 비용 처리가 됩니다. 법인뿐만 아니라 병원같이 법인을 설립할 수 없는 성실 개인사업자도 사내근로복지기금에 출연해서 비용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예를 들어서 순이익이 백억 원인 법인이 당기순이익의 오 퍼센트인 오억 원을 사내근로복지기금에 출연하면요, 오억 원의 십구 퍼센트인 구천오백만 원의 법인세를 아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매년 십이월이 되면 사내근로복지기금을 설립해서 출연하겠다는 회사들이 많아지는 이유입니다. 장점 둘! 직원들이 사내근로복지기금에서 복지 혜택을 받을 때 사 대 보험이 붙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직원들 사 대 보험도 붙지 않지만 사업주 사 대 보험도 그만큼 줄어들겠죠? 사 대 보험 사업주 부담률이 약 십일 퍼센트라고 가정할 때 복지도 늘리면서 사업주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근로자도 물론 사 대 보험과 소득세를 안 내기 때문에 실수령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사내근로복지기금도 하나의 법인이기 때문에 설립 이후에 지속적인 관리를 해줘야 합니다. 또한 사내근로복지기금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복지 설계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처럼 사내근로복지기금은 절세와 직원 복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설립 이후에 꾸준한 관리와 복지 설계가 필요하다는 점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설립에는 약 한 달 반 정도의 시간이 걸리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라움세무회계로 연락주세요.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사내근로복지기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고 어떤 효과가 있는지 회사에 맞춤으로 금액으로 분석해드립니다. 실제 실무를 진행하게 되면 절세 전략은 저희 세무사가, 복지 설계는 노무사가 도와드리게 됩니다.